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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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제 둥지가 초기화 됐습니다. 예, 울트라 보너스 경기가 끝났다고요? 아, 그래요? 음. 음. 아니, 어떻게 조지아랑 비기냐. 전 지금 깜깜이 발견한 수 천이백사십삼 마리, 잡은 수는 천백십오 마리. 하지만 아직 색이 다른 깜깜이를 만나보지 못했다. 그래서 지금 인천 예술회관입니다. 예술회관 이제 포푼이 둥지 때 아주 야무지게 어 정말 빨대 꽂고 달달하게 한 주, 두 주를 보냈는데, 저는 이 친구 색다른 녀석을 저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안농 십 킬로미터에서 한 주간 안농이 나오는 상황 속에 저는 안농 다 도등을 해버려서, 그래서 이거 언제 돌렸지? 저는 칠 킬로미터를 오늘 까서 어, 알로라 알로라 색다른 녀석들 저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도등하면 끝이지. 가보자. 근데 소둥지인데, 아, 깜깜이 둥지. 깜깜이 버리면 안 되겠다. 방금 버렸나? 알로치 저격 방송 칠 킬로미터에서 알로라 이로치를 얻어보자. 알, 알로치. 어라? 어라라라라라라. 어, 너무 억텐인데? 지금? <laughs> 어, 죄송해요. 어, 내가 생각해도 방금 너무 억, 싸벅텐이었어. 자, 두 번째. 알. 아우, 요거 나와야 되는데. 아, 요거, 요거. 아, 야스. 어, 요거 원하는데. 아, 요거 나와야 되는데.
난 댕댕이가 아니야. 스. 어? 나와서! 이렇게 나이다! 알로티 저격방송이라고 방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알로라 식스테일은 오늘 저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우리 십 킬로미터 대신에 칠 킬로미터 까자고 말한 거는 신의 한 수였다. 인정? 로레라오. 어? 일일일? 맞아? 그래도 로레리. 아이또. 저거 좀 이따가 진화하고요. 좀 이따 진화해. 일단 보자. 아! 아직 남았다, 여러분. 아직 남았어. 어, 진화 잠시지. 어. 우리에겐 아직 네 발의 알이 남았습니다. 수원이라고? 저거 꿀상 거 알 까서 나온 거네. 아우, 슬퍼기. 수원은 아까 저 꿀상, 꿀상 thank you. 아우, yes, yes, yes. 가푸삼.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혹시 메리프세요? 자, 다음. 아우, 하나면 됐지 뭐. 안 나오네. 아우, 질퍽이 엄청 나오는데 하나 좀 주지. 어, 질퍽이 잘 나오네. 아, 솔직히 완전 귀엽다. 아, 그래, 진화해야지. 미안해. 다음에 또 뽑아볼게. 마릴도 이뻐. 와, 마릴도 색깔 봐.
어, 뒤에 색깔, 꼬리 색깔 이쁘다. 음. 아, 귀엽네. 아, 그래, 진화해야지. 아, 근데 진화하면 왜 그렇게 돼? 응? 색깔은 그래- 그래도 달달하니까. 근데 진화하면 얘가 성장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갑자기 폭식을 해요, 얘가. 아, 마릴리 괜찮은데 마릴하고 루리리가 원체 귀여워서 그렇지. 우와, 노란색. 도감 등록 나이트. 스킬은 이렇게 뜨면 안 돼요. 역시 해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베스트 스킬이 안 뜨는 남자, 그런 남자. 아니면 이거 그냥 이대로 써도 되나? 물 쥐새끼 포켓몬. 기름이 가득한 꼬리는 유튜브 대용이다. 고맙다. 너 오늘 유튜브에 올라갈 것이야. 어. 유튜브 각 잡아줘서 고맙고, 수면에 꼬리만 떠있을 때는 잠수하여 물풀을 먹고 있다는 표시다. 물토킹 포켓몬. 긴 귀는 마릴리의 중요한 센서다. 귀를 기울이며 물살이 격한 강에서도 그곳에 있는 먹이의 종류를 안다. 그래서 네가 몸뚱이가 이렇게 됐구나. 이래서 도감을 읽어봐야 돼요. 아니 왜 마릴에서 이제 싸보지게 키웠는데 왜 이렇게 슈퍼리그 뚱땡이, 슈퍼리그에서 쓰는 이제 슈퍼 뚱땡이, 줄여서 슈퍼 뚱땡이인데 슈퍼 뚱땡이가 된 이유가 여기 있었어. 야, 물살이 격한 강에서 마저도 먹을 걸 찾으러 다녀. 일사구오. 아, 강화 딱 한 번 남았네요. 어, 강화 딱 한 번 남고 천사백구십오, 삼십구 점 오 렙. 음. 뭐야, 되는 거야? <laughs> 멋지네. 음. 달달.
어우, 달달. 냉빔 한번 쏴봐야겠어. 반감이죠? 와, 역시 단단하네. 음. 꿀상 그래도 기다려봐. 어, 고마워. 역시 센스. 음. 하펌은? 어, 달달. 개꿀? 슈퍼레, 슈퍼리그 삼 대장이죠? 음, 마릴리. 좋은 걸로. 저도 이제서야, 어, 일반 마릴리 백 퍼센트랑 구십팔 있는데. 뺐겠네. 뭐 나왔는가? 아. 나이스! 그래도 무만 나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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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를 알리는 나이트. 세 시는 무슨 시간? 땡땡 타임. 귀신같이 또 세 시 일 분에 역시 세 시 넘어가는 순간 바로 당장 타임이 시작되는 거지. 또 세 시에 또 야물딱지게 또 하나 챙겨갑니다. 어, 요 색깔? 오, yes, yes. 독미러 색깔이랑 비슷하네. 독미러도 세 시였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엔 그렇습니다. 음, 뮤마 씨피도 달달. 오, 뭐야? 달달 달달. 황남이겨. 개꿀띠? 개꿀이야. 좋았어. 오늘 알을, 그 다음에 필드 하나씩 땡겨. 뮤마. 개체값은요? 아우, 까비. 아쉽네요. 음, 나, 제 두 번째 무마군요. 음.
진화하면 이렇습니다. 무마직, 마직, 나이또. 뭐야, 근데 씨피가 왜 비슷하냐? 무마직하고 씨피가 비슷해. 갸꿀이야.